아, 어쩌다 이런 일이. 하늘도 무심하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것 같습니다. 진태현 씨는 2022년 8월 19일 인스타그램에 16일 임신 마지막 달 폭우와 비바람의 날씨가 끝나고 화창한 정기검진 날 우리 베이비 태은이가 아무 이유 없이 심장을 멈췄다며 유산 소식을 전했습니다. 진태현 씨는 3주만 잘 이겨냈다면 사랑스러운 얼굴을 마주할 수 있었을 텐데 정확히 20일을 남기고 우리를 떠났다. 9개월 동안 아빠 엄마에게 희망을 주고 사랑을 주고 모든 걸 다 주고 얼굴만 보여주지 않은 채 떠났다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응원과 사랑을 받아 우리 태은이 행복했을 것 같다. 고개 숙여 감사드린다. 방송국에서 초대해 주셨던 시간도 후회하지 않고 SNS로 함께 공유했던 시간도 후회하지 않는다. 추억으로 잘 간직하겠다. 진태현 씨는 눈물이 멈추진 않지만 우리 가족을 위해 일어서야 하니 조금만 더 울다 눈물을 멈추겠다며 박시은 씨가 회복할 수 있게 많이 돕겠다고 했습니다. 또 누구보다 힘들어할 박시은 씨를 향해선 사랑하는 내 사랑 시은아, 불운도 아니고 누구의 탓도 아니니까 자책만 하지 말자. 지금 이 시간이 우리는 그냥 또 슬퍼해야 하는 시간인가 봐. 고생했어. 9달 동안 태은이 품느라. 이제 좀 쉬어. 그리고 누가 뭐라 해도 내가 괜찮아. 사랑해 라며 위로의 말을 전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두 사람의 슬픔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진태현 씨와 박시은 씨는 2015년 결혼했는데 2019년 대학생 딸을 공개 입양한 바 있습니다. 이미 두 번의 유산을 겪은 부부는 결혼 7년 만에 임신 소식을 전해 많은 축하를 받았지만 안타깝게도 출산 20일 전 아이를 떠나보낸 것입니다. 두 사람의 선한 마음을 알기에 더욱 안타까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보통 입양은 어린아이를 하는데 두 사람은 대학생 딸을 공개 입양한 것으로 유명하죠. 박시은, 진태현 부부가 대학생 딸을 입양한 진짜 이유. 두 사람은 입양한 딸 세연 양을 허니문 베이비라고 소개했습니다. 박시은 씨는 신혼여행으로 제주도의 보육원에 갔다며 그곳에서 세연이를 만났다. 당시 보육원에서 세연이가 나이가 가장 많았다. 신혼여행 이후에도 세연이가 저희 집에 놀러오기도 하고 저희도 제주도에 내려가면서 자주 만났다고 말했습니다. 세연 양을 입양하게 된 계기를 묻자 세연이한테 힘이 되어주고 싶은 시점이 왔고 이 아이가 정말 혼자 서야 하는 시점에 어떻게 하면 이 아이에게 가족이 되어줄 수 있을까 생각했다. 근데 가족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저희가 엄마 아빠가 되는 방법밖에 없더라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박시은 씨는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엄마 아빠로서 뒤에 든든하게 서 있는 것, 내가 올 곳이 있다는 것, 너를 사랑하고 지지하는 엄마 아빠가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다고 전했습니다. 진태현 씨 역시 어딘가에 부모님이 계신 것과 아예 혼자 있어서 혼자 해야 하는 것과는 다르다고 생각한다. 부모님 없이 혼자서 해온 세연이에게 그 공간을 만들어주고 싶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세연 양은 안정감이 있어 좋다. 그런데 고2 때부터 계속 이렇게 지내와서 사실 엄청 큰 변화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모 삼촌으로 지냈을 때는 힘든 일이 있어도 꼭 참다가 못 참을 때 전화했는데 이제는 일이 생기면 아빠한테 전화해야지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세연 양은 입양 사실이 공개되고 좋은 점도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보육원 산 걸 부끄러워한 적 없다. 원장님도 잘해주시고 복이라 생각해서 부끄러웠던 적이 없다. 그런데 입양 사실을 먼저 말하면 상대방이 부담스러울까봐 말을 안 한 적이 있다며 하지만 기사가 나니까 주위 사람들이 다 알았다. 설명을 하나도 안 해도 돼서 너무 편하다고 미소를 보였습니다. 이에 박시은 씨는 늘 얘기하지만 엄마 아빠가 큰일을 했다기보다는 우리도 이런 예쁜 큰딸을 거저 얻게 되어 감사한 일이다 라고 답해 훈훈함을 안겼습니다. 박시은, 진태현 부부는 2019년 인스타그램에 저희는 이제 대한민국 배우이자 대학생 첫째 딸이 있는 대한민국 부모라면서 입양 사실을 공개했었죠. 어떻게 이렇게 착하고 좋은 사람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들이 궁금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박시은 씨의 본명은 박은영 씨로 1980년 1월 6일 경상북도 안동에서 태어났습니다. 딸 부잣집 사녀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태어난 곳은 경상북도 안동시지만 성장한 곳은 서울인 것으로 봤을 때는 유아기는 안동에서 지내다가 서울로 이사간 걸로 추정됩니다. 남자 고등학교의 남학생들이 서문 여자고등학교 교문 앞에서 축제 홍보물을 나눠줄 때 누가 더 많이 받았는지 이효리 씨와 경쟁했다고 합니다. 미모가 어느 정도였는지 짐작이 되시죠? 1998년 19살에 KBS2 옴니버스 드라마 김창완의 이야기 셋으로 데뷔. 그 후 MBC 아침 드라마의 주연으로만 4번이나 캐스팅되었습니다. 그 작품들은 사랑했나봐, 내 손을 잡아, 훈장 오순남 모두 다 콩다리입니다. 남편 진태현 씨와는 드라마 호박꽃 순정에 함께 출연하며 인연을 맺은 뒤 2012년 4월에 열애 사실을 공개했고 2015년 7월에 결혼했습니다. 재미있게도 호박꽃 순정에서는 진태현 씨와 이청아 씨가 연인이었고 박시은 씨는 진태현 씨를 짝사랑하는 역할이었습니다. 역시 드라마와 현실은 다르다. 방송에서 밝히기로는 2002년에 방영한 드라마 선물에서 첫 인연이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박시은 씨는 주연이었고 진태현 씨는 단역 배우였습니다. 2020년 12월 15일에 남편 진태현 씨와 함께 대구광역시 달서구의 달서 인재육성 장학재단의 지역 인재육성을 위해 써달라며 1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남편 진태현 씨는 어떤 사람일까? 진태현 씨는 1981년 2월 15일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본명은 김태현이지만 데뷔 후 2010년 예명을 진태현으로 정했습니다. 1996년 드라마 KBS2 스타트, 1999년 연극 세종대왕으로 데뷔했고 2001년 MBC 30기 공채 탤런트가 되었습니다. 2009년과 2011년 SBS 연기대상을 수상할 정도로 연기력도 인정을 받았죠. 박시은 씨와 공개연애 중에 한 인터뷰에 따르면 술과 담배를 안 해서 술자리도 거의 없고 쉬는 날 집에서 영화를 보거나 야구 경기를 관람하러 경기장에 가거나 박시은 씨와 성경 공부를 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진짜 착하고 좋은 사람인데 아이러니하게도 주로 악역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정말 연기와 실제는 다른 듯. 박시은 씨와 내 손을 잡아에서는 악연 관계로 출연하기도 했고 배우 서현진 씨와는 신들의 만찬 오자룡이 간다, 단막극 불온 3번 모두 악역으로 출연했습니다. 배우 성유리 씨와는 눈의 여왕에서 악연이었고 몬스터에서도 악역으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현재 카페를 운영 중이라고 하는데요. 분당 구미동에 위치한 브리치커피입니다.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들르셔서 말없는 응원을 보내주시는 건 어떨까요? 두 사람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